2월 5일 to-do list를 적어볼게요. 기상. 어제 한 12시에 자고 했더니 8시 아니지 9시쯤 일어나서 브릿지 침대에서 100개, 가랑이 찢기 얘도 100개, 스트레칭이죠. 나름 잘했다. 그리고 오늘 너무 추워서 스벅 안 갈라 그랬는데 그러면 또 오늘 하루 그냥 날릴 것 같아서 잘 싸매고 가보기로 합니다. 스토리 작업은 카페만 한 게 없어요. 그리고 가기 전에 책 2권 정도 읽고, 책 3권 들고 가려니 너무 무거워서 이거 1시간. 그리고 일기도 쓸 거고, 그리고 오늘도 11시 취침 도전. 오늘도 매크로의 선택을 받을 수 있을지. 카페 가기 전에 이 두 권을 30분씩 읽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른 데서는 그 환경을 바꾼다. 그리고 이제 지적을 지적받으면서 먹어야 되구나. 근데 나도 이번에 엄청 많이 썼거든.
다녀왔어. 식물들 <clears throat> 물을 좀 줘보겠습니다. 야, 비 온다, 비. 비다, 비. 이거는 카페 가서 읽은 책인데 뭔가 재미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리까리. 기왕에 도서관에서 빌려왔으니까 읽긴 읽어보겠습니다. 책을 4권을 한꺼번에 읽는 거네. 참 산만하다. 집에도 왔으니 오늘의 일정을 점검해 보겠습니다. 아침을 이렇게 했고 수박 가서 일하기 체크. 독서 2권 아니고 3권. 일기를 아직 안 썼네. 지금이 10시니까 일기 쓰고 11시에 취침하면 오늘 완벽하다. 수복에서 나름 집중력 있게 일이 잘 되었으므로 내일 그림 콘티 집에, 내일은 집에서 그림 콘티 들어가면 낙임둥. 오늘은 잘했어요. 도장을 기쁜 마음으로 찍을 수 있게 되었구만. <laughs> 귀여워. 뭔가 유튜브 일기를 쓰면서 뭐 콘텐츠라고 하기는 거창한데 어쨌든 찍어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지 일이 잘 되는 것 같아요. 놀고 싶다가도 아니야, 이거 찍어야 되니까 일을 해야지 이러고 막 책이라도 읽게 되고. 맞다, 오늘 러닝도 했지. 런데이 1회.
했고, 와, 오늘 굉장한 하루를 보냈구만. 유튜브 하는 거 괜찮을 것 같은데?